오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 이거 하나님의 공급을 받는 자, 시편 13편 말씀을 함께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 듣게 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귀한 예배를 당신이 사랑하셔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곳을 바라보시며 임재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삶이 이곳에서 빡빡하고 어려울지라도 우리는 이곳에서부터 하늘나라로, 하나님의 나라로 택함받은 자리이오니 하나님, 오늘도 당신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다시 살 줄 믿습니다. 우리를 일으키시고 세우시고 힘주시고 용기 주시는 하나님 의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가 지금 시편을 보고 있는데 오늘 시편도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탄식시다라고 되어 있어요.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고 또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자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왕으로 기름 부으셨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의 삶이 어땠느냐? 그가 광야로 피신해야만 했고 죽음을 목전에 두어야만 했고 또 고난 가운데 지내야만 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도에 특별히 뭐가 우리한테 다가오느냐? 다윗의 정말 절절한 고백, 뭐죠? 어느 때까지니까. 여러분, 이 삶을 통해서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왜 어느 때까지입니까? 왜 이 긴 통로가, 왜 이 긴 어둠이 이제 그치지 않습니까? 라고 여러분 기도해 보신 적이 아마 한 번은 다 있으실 줄 믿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고 하나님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어떤 세상에서 생각하지 않는 그런 어두운 길을 꼭 걷게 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왜 그런 길을 걷게 하실까? 왜 사랑하는 자녀로 하여금 어려운 길을 맞닥뜨리게 하실까? 우리 그런 거에 대해서 사실 많이 의문점도 갖고 또 그런 거로 인해서 사실 마음이 많이 힘들어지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가 이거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어떤 하나님이 만드신 다른 것, 그 다른 것이라는 것이 뭐 우리 세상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죄로 물들지 않은 하나님의 순수한 사랑으로 있는 나라에 택함 받았다라는 거죠. 만약에 천국이 정말 내가 아는, 내가 깨닫는, 내가 좋은 곳으로 돼 있는 곳이라 하면은 사실 뭐 그렇게 우리가 거기까지 갈 필요 있겠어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그런 나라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노력이나 어떤 우리의 원함으로만 되는 것이 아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만들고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는 그 나라, 그 허락된 나라에 우리가 택함 받았다면 우리가 이곳에서 그곳으로 옮겨가기 위한 그런 훈련과 적응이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렸지만 어머니가 아이를 가지면 그때부터 내가 살아왔던 모든 습관과 음식과 체질이 바뀝니다. 뭐로 인하여? 아이로 인하여. 내 안에 천국이 잉태되면 그때부터 내 이 세상 속에 있었던 어떤 즐거움, 좋았던 것들이 이제 거부되기 시작해요. 뭐로 인하여? 내 안에 잉태된 천국으로 인하여. 내가 천국화 되는 것, 그것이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 느껴지느냐? 어둠같이 느껴져요. 긴 골짜기같이 느껴져요. 고난같이 느껴져요. 힘들어요. 이 손을 놓고 싶은 마음까지도 드는 거예요. 그만큼 내가 힘들다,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나가 아니라 그만큼 내가 어둠이구나를 여러분 깨달으시면 됩니다. 내가 빛 가운데 가는데 그 빛에 들어가서 살기 위해서 내 이 어둠이 벗겨지는 것이 이렇게 힘들구나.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깨닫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윗 역시 믿음의 다윗이라고 할 정도의 그런 훌륭한 믿음을 가진 다윗이지만 이렇게 네 번이나 1절에서 이미 네 번이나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고통을 토로하고 있어요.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어쩌면 이것이 믿음의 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신앙의 위기가 될 수도 있어요.
다윗이 이 신앙의 위기를 어떻게 잘 버텨나가는지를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하기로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는데 여러분의 신앙의 상태는 어떤 단계입니까? 다윗과 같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하는 고백으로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이 그런 상태예요. 거기까지 뭐 이미 왔어요, 저는. 아니면 그 상태는 이미 지나서 그냥 너덜너덜해졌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입니까? 저 역시도 믿음을 붙들고 산다고는 하지만 목사인 저도 이 세상 사는 것이 그리 녹록하지는 않아요. 그런 이 세상에서 우리가 돈을 벌고 자녀를 키우며 사업체를 운영하고 살아간다는 것, 더군다나 그것에서 신앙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가 우리는 직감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세상에서부터의 속임과 억울함과 위협과 모든 처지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돼요. 내가 빛 가운데 들어감으로 인하여 나의 본체, 나의 본성이 달라짐으로 인하여 받게 되는 여러 가지 불이익들. 그렇기 때문에 삶 전체가 전쟁과 같은 거예요. 자, 가정에서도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옛날 어르신들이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 얘들은 또 예전에는 자녀들이 많았어요. 이놈 좀 제대로 된 놈 또 운 놈 또 사고치고, 얘 또 해결되나 그러면 또 막내 사고치고, 이렇게 늘 문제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사실 우리네 인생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기도해도 도무지 기도에 응답이 되지 않는 것 같고, 마치 하나님 계시지 않는 것 같고, 오늘 시편같이 주님이 나를 영원히 혹시 잊어버리신 건 아닌가, 주님이 나를 일부러 외면하시고 숨으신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우리는 경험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 시편을 제가 묵상하면서 어쩌면 우리의 인생살이와 이토록 동일한가, 그 전에 다윗도 이렇게 느꼈다면 어쩌면 나도 이렇게 똑같은가. 저는 다윗의 시편을 보면서 제 삶의 힘든 부분을 좀 위로받으려고 그랬어요. 야, 다윗은 그래도 믿음의 사람이고 왕이고 얼마나 믿음 좋게 이겨내갈까. 나도 좀 배워야 되겠다. 그런데 다윗도 나와 동일한 고민을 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그 사람들한테 받는 그런 고난은 동일하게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성도들한테 이렇게 고민이 될까? 그렇다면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들도 별반 다를 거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그들도 물질의 부족으로 고통받고 건강의 문제나 자식 문제로 늘 좌충우돌하며 살아가는 비슷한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라고 해서 더 힘든 삶을 살고 그들이라고 해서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느냐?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믿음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 것인가? 우리가 이 문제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힘으로 되지 않는 어떤 막다른 곳에 이르면 그곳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다른 힘을 의지하게 돼요. 그렇죠? 그런 것이 뭐예요? 무슨 어떤 사람을 의지한다든지 물질이든지 그것도 저것도 안 되면 이제 우상이라 종교를 의지하게 됩니다. 어떠한 신비한 힘을 의지해서 이 위기를 넘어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본능적인 마음이 있다. 간절한 본능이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은 자기 홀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사람의 탄생을 한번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성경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흙의 티끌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 그 다음에 그가 뭐가 되느냐? 살아있는 자가 되었더라. 그가 있음이 되었다. 없음에서 있음이 되었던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하나님의 생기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간섭. 그로 인해 그가 산자가 되었다. 그리고 그를 에덴 동산에 두고 그 동산을 경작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아담도 이랬다는 거를 <laughs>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아담도 에덴을 경작했어요. 즉 에덴 동산의 주인은 하나님이지만 그 동산지기가 아담이다. 아담은 동산을 마음대로 경작하고 다스릴 수 있었지만 그 동산의 모든 그 먹을 것과 흐르는 물과 아담이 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 거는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부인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담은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공급을 의지해야만 살 수 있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거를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 보면은 뭐 비손강이 흐르고 금강이 흐르고 뭐 유브라데가 어쩌고 하면서 막 이렇게 뭐, 예? 나오죠? 에덴의 중산에서 물이 흘러나오더라. 각종 들꽃이 있더라. 그다음에 거기 뭐 열매 맺는 나무들이 많더라. 또 이렇게 뛰어다니는 동물들이 있더라. 이 아름다운 환경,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최적의 환경을 만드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에덴을 자기가 경작하고 동물들의 이름을 지고 그것을 다스리라 그러니까 막 다스리다 보니까 누가 안 보여요? 갑자기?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거기 주인 같은 거예요.
그때 우리의 삶의 주인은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계속 태어나고 살고 뭐 어려움도 겪고 열심히 살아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 삶의 주인이 누가 됐어요? 나. 내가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잊혀진 존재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찾아오는 것은 뭐냐? 우리 안에 하나님이 빠져나간 그런 공허가 찾아옵니다. 나의 삶의 힘이, 나의 인생의 삶이 내가 다 채워야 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어요. 그로 말미암아 아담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착각하고 하나님께 무엇을 했느냐? 불순종하게 됩니다. 어떤 걸 불순종했습니까? 중간에 있는 선악과는 따먹지 말아라. 하나님의 명령. 그 선악과는요, 먹고 안 먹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그것이 하나님을 아담이 인지하는 것, 인정하는 것. 아, 하나님, 내 위에 하나님 계시지. 그게 선악과였어요. 그러니까 먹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은 뭐냐? 하나님 자리로 자기가 올라간 일종의 창조 처음의 쿠데타예요. 아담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공급을 거부하고 자기 스스로 공급자가 되겠다고 한 것. 이것이 바로 아담의 선악과 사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일 아담이 그런 불순종의 죄를 짓지 않았다면 우리는 굳이 우리의 삶의 부족과 그로 인한 고통을 우리가 근심하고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존재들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누가 걱정해야 되느냐? 바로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걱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고 염려하지 말라. 우리의 내일은 누가 염려한대요? 내일이 염려하게 해라 그러잖아요. 내일은 누가 만드는 거예요? 내일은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에 갇혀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못 벗어나요. 이 시간에 갇혀버렸어요. 하나님은 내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내일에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소망이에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초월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오늘에만 살아요. 오늘은 우리에게 그 어떤 것도 가져다 주지 못해요. 갇힌 시간이거든요. 갇혀있는 시간. 더구나 우리가 부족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불순종하여서 에덴을 쫓겨난 아담의 후손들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들이 만들어낸 것은 뭐예요? 재산이고 재산의 소유, 양을 많이 길렀다 그러잖아요. 목축을 많이 길렀다 그러잖아요. 그 목축이 뭐예요? 재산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퉁소 부는 거, 퉁소를 만들고 막 나오죠. 가인의 후예들이 막 만들어내는 것들. 그러니까 퉁소, 이 바로 문화예요, 문화. 그 다음에 뭘 만듭니까? 무슨 쇠를 만들고 병기를 만들고 그러잖아요. 창세기에 나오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 그 자기 개인에 대한 물질과 문화와 문명을 누가 만들었냐? 인간의 죄로 인한 자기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보충을 스스로 보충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들. 그것이 바로 문화요, 문명이에요. 우리 이 문화와 문명의 갈급함 속에서 살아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더 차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였느냐? 바로 힘이라는 거죠. 힘. 그래서 힘으로 재산을 빼앗고 문명과 문화를 키워가는 것. 이 세상은 이 바로 모두 힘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었더라. 그래서 찾아온 것들이 뭐느냐? 그 힘을 가진 자의 척도에 내가 못 미칠 때 비교적인 상대적인 나의 박탈감으로 인해 찾아오는 것이 뭐냐? 바로 근심 걱정이에요. 염려예요. 하나님이 나를 온전한 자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너는 가장 귀한 자야 얘기해도 아니요. 내가 쟤보다 못한데요. 쟤는요. 아파트도 크고요. 나보다 학식도 높고요. 쟤는 나보다 더 건강하고요. 키도 크고 눈도 <laughs> 크고, 예, 날씬하고 이러면서 계속 자기를 어떻게 비하하고 하나님이 아니야 그래도 내가 나를 판단해버려요. 그 판단 가운데 오는 것이 뭐냐? 기쁨이 아니에요. 늘 두려움이에요. 늘 염려예요. 늘 걱정이에요. 내가 나를 위해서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염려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누가 필요하느냐? 바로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에요. 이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즉 우리가 간구하는 것들의 대부분이 다 불순종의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의 것들이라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에요. 세상으로 준 것이 아니다. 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다 그러잖아요. 세상으로 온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기도가 아무리 절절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만약에 세상에 만들어낸 저주가 만들어낸 것이라면 어떤 부모가 자식한테 저주의 것을 주겠어요? 하나님 우리의 부모라면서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못 주는 것이 아니라 안 주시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더 행복해지거나 우리의 마음과 영이 평안, 평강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전혀 다른 것. 우리가 오전에 예배에서 잠깐 봤는데 그것이 바로 뭐였냐? 평강이었어요. 평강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그 평강, 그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 그래서 그 주시는 평안이 바로 무엇이냐? 오늘 내가 세상으로만 달려가는 그 옛 자아인 나의 옛 몸, 내 옛 생각을 죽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힘든 거예요. 여러분, 나무 가지 같은 것도 나무 키우다 보면은 어떤 게 나무가 이렇게 서로 얽히다 보면 이게 한 몸이 돼버리죠. 그렇잖아요. 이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순수하게 만들었지만 우리의 죄가 우리 안에 붙어서 이게 한 몸이 돼요. 그 하나님이 그 죄를 뜯어내실 때 아픈 겁니다. 바로 그것이 고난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공급을 받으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믿음이에요. 내게 만족되는 공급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소원이 들어지고 우리의 기도가 들어지고 내가 아무거나 주세요 한다고 해서 그 부모가 자식이 달란다고 해서 칼을 선뜻 주는 것, 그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기도 중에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을 기도하면서 깨닫게 돼요. 왜냐? 기도는 하나님의 호흡이라기도 하고 하나님과의 대화이기도 합니다. 영적인 대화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기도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그대로 올라갑니까? 어떻게 하느냐? 우리 중보자 되신 성령님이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미리 알고 하나님께 중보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가 미처 다 아니라 하나님의 세상 것 막 우리가 기도해도 성령님은 우리를 위하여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중보해요. 그 말을 바꿔서 얘가 필요한 건 이거였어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단 한마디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다 연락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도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받을 때 그것이 바로 오늘 기도문의 5절 6절 말씀이 됩니다. 이게 왜 다시 올라가냐? 제가 5절 6절을 한번 다시 볼게요. 뭐라고 썼는가요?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나는 오직 주님의 사랑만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뭐예요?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으로 기뻐합니다. 이 구원이 평강이에요.
구원이라는 게 뭐, 예? 플러스 1원만 더하면 10원 되는 게 아니라 구원이 평강이에요. 6절 뭐라고 나옵니까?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 이게 나에게 평강이 있으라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가 나에게 찾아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하나님의 그 생명력을 온전히 바라는 자가 될 때 그 영혼이 소생하면서 그 안에 평강으로 살아나게 되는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였더니 내 마음에 주님의 구원의 생명으로 기뻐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 지금 다윗의 고백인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라고 해서 다윗은 너무너무 믿음 좋은 사람이야. 나는 너무너무 약해. 아유, 감히 다윗의 기도는 내가 못할 거야. 아니요. 성경에 나오는 자는요, 최고 나까지예요. 그리고 내 이하예요. 제가 언젠가 다 풀어드릴게요. 절대로 성경에 나오는 자가 제가 사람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저 높은 곳에 어떤 사람 하나 세워놓고 야, 저것 따라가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와 동일하게 내가 따라갈 수 있는 표본을 세워놓으시고 실수하는 사람. 다윗도 실수했잖아요. 어떤 실수? 대표적인 게 뭐였어요? 밧세바를 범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부하를 죽인 거. 아, 세상에 여기까지 간 사람 어디 있어요? 나는 내 부인이 내 친구 부인이 <laughs> 이런 사람 있어요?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거. 이런 게 성경에 왜 있냔 말이에요. 성경은 거룩한 책이라면서요. 근데 왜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의 그 계보 가운데 그 밧세바가 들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뭐냐? 우리가 다다를 수 없는 어려운 것을 제시해놓고 우리로 보고 쫓아와 이래야 구원받을 수 있어가 아니라 너희의 무기력함, 불순종함, 부족함을 드러내면서 그래 내가 이 가운데 은혜를, 아까 은덕을 베풀어 줄 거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님을 향하여 너의 입을 크게 벌리라. 할렐루야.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누구를 의지하느냐, 누구에게 마음을 여느냐가 중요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였더니 내 마음의 구원의 생명의 기쁨이 충만케 되었습니다. 이 기쁨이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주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라는 기도로 변해지는 거예요. 우리 처음에는 뭐 했습니까? 어찌하여 어찌하여 언제까지 언제까지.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그 어두운 터널 가운데 기도가 시작됐는데 어느 순간 내가 부인되고 내가 의지하는 손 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것을 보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생명을 얻었다면 세상 것으로 실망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이 세상과 함께 아침에 안개같이 없어질 것들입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 그것은 유일합니다. 그것은 유한한 것이 아니라 유일하고 영원무궁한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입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 생명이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생명 없어지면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원하는 모든 것들 우리 죽고 나면 필요 있어요, 없어요? 거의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거의 다. 아니, 다 필요 없어요. 살아있을 때 필요한 겁니다. 건강? 그것도 뭐 살아있어야지. 예? 물질? 그것도 살아있어요. 제가 언제 그랬잖아요. 죽어있는 사람한테 뭐 금목걸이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예? 은행의 통장에 뭐 수백억의 통장 100개가 무슨 소용이 있냐는 얘기예요. 다 소용없는. 내가 살아있어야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가장 중요한 그 살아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살아있으면, 나의 생명으로 살아있을 때 무엇인지 구하라, 다 얻으리라. 할렐루야. 생명 없이 그 죽음 앞에 그 어떤 것도 필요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 붙드시길 축복합니다. 다른 것 어떤 것으로 우리 좌절하지 마세요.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는 누가 주는 것? 세상이 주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건 뭐예요? 우리로 하여금 평강. 아멘. 그 평강 가운데 우리의 구원이 소생하고 우리의 생명이 소생하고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도달될 때 우리의 큰 입을, 우리가 벌리는 그 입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열심히 사십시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살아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